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오늘의 맛집 코인은 바로 비트코인 캐시고요. 왜 제가 오늘 비트코인 캐시를 이제 맛집 코인으로 가져오게 되었는지 우리 형들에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상승 추세가 진행 중인 형태이고요. 최근 다른 알트코인들이 막 조정을 받으면서 가격이 크게 떨어져 주었을 때 뭐 비트코인 캐시가 이제 모든 코인들 중에서 유일무이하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비교적으로 선방을 해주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시기, 탐욕, 질투를 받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정리 가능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집중해서 봐야 될 것은 먼저 일봉으로 봤을 때 이 이십이동 평균선이 중요합니다. 파란색 이십이동 평균선보다 가격이 위에 있는 형태고요. 가격의 조정이 진행이 되었을 때에도 이십이동 평균선 그리고 이십이동 평균선의 고가, 저가 구간에서 유의미한 지지와 저항이 나와주는 모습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이십이동 평균선보다 위에 있다는 것은 간단합니다. 현재 단기 추세가 상승으로 매우 강한 추세에 있다는 거예요. 왜? Why? 이십이동 평균선보다 가격이 위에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 비트코인 캐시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막 추격매를 들어가가지고 막 비트코인 캐시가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갈 때까지 홀딩을 깔아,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이냐? 자, 현재 네 시간 봉으로 내려와서 보게 되면은 어, 현재 추세가 상방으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정배열인 모습임을 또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요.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인 검정색 이평선을 제외하고 이동평균선이 응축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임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도 관점으로서 넘어가서 살펴보게 된다면 단기적인 이제 삼각수렴의 형태, 대칭 삼각형 형태로도 이제 가격이 응축 중인 모습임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따라서 비트코인은 일봉 기준 굉장히 추세가 상방으로 강한 추세이고, 이제 네 시간 봉도 가격이 응축 중인 점을 체크를 해보았을 때 이 삼각수렴의 상단 구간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상승 쪽으로 폭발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뭐 다른 기타 알트코인들도 뭐 거의 비슷한 형태이긴 하지만 비트코인 캐시의 보조지표 형태도 현재 하방 시그널의 형태보다는 이 단기 중기가 이 정배열 상승 추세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 모습이기 때문에 이 하락 시그널은 어느 정도 해소를 해준 모습이다 라고 봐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렴의 상단부 혹은 하단부 구간을 이탈하는 시점, 그 구간에서 추격 관점으로서 접근이 가능할 텐데요. 오늘 저희는 이제 현물 관점으로 접근을 할 거니까 이제 수렴의 하단부라든가 아니면은 이탈하는 현상이 나와주게 되더라도 요 올라오는 백이십 이동평균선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탈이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왜? 백이십 이동평균선을 이탈을 하더라도 바로 원웨이로 쏘는 이제 폭발이 나와주지 않는 이상 얘네는 다시 이렇게 응축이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수렴이 연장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면 되느냐가 키포인트겠죠. 먼저 현 구간에서 장악형 캔들 패턴이라든가 아니면은 망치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주면서 반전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주게 된다면은 그 구간에서 일 차 매집을 통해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고, 만약 이 수렴의 하단부 구간을 이탈하는 현상이 나와주게 된다면 백이십 이동평균선, 이 올라오는 녀석이 가격과 터치를 한 이후 반등이 나와주는지 유무를 체크를 해주시고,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 차 진입을 통해 매집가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삼각수렴이라든가 응축 구간 패턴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진입 대비 목표가에 대한 손익비가 굉장히 좋다라는 점을 알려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 비트코인 캐시 녀석은 언제 익절을 해야 될까요? 먼저 작도 관점으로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작도 관점상 봤을 때 일 차적인 목표가는 당연하게도 응축 구간의 상단 구간을 목표가로 잡으셔야 돼요. 해당 구간의 예상 가격대는 이제 팔십일만 원 선을 잡아볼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저희는 일봉에서의 차트를 통해 현재 비트코인 캐시의 차트가 굉장히 상방으로 세기 때문에 상승 폭발의 형태로 가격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예측을 할 거예요. 따라서 일 차 목표가는 수렴 상단 구간을 목표가로 두되 강한 매도세가 터져 나오는 것이 아니라면 홀딩 관점을 유지해 주시면 된다라고 설명이 가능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고점과 저점 구간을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어가지고 다음 목표가인 전고점 구간인 팔십이만 오천 원, 삼 차 목표가는 일 점 이오 구간인 팔십삼만 육천 원 구간, 사 차 목표가는 일 점 육일팔 구간인 팔십칠만 원 선을 목표가로 두면서 상승 폭발이 나와준다면은 단계적으로 목표가를 높이고 이익 보존가를 땡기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이 가능하다는 점으로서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시나리오 형태로 진행이 되지 않는다면 어떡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실 수가 있어요. 혹은 뭐 비트코인 캐시 진입을 하는데 목표가가 너무 짧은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막 장기적인 관점으로서 진입을 해서 막 비트코인 캐시가 막 구십만 원, 백만 원, 백십만 원, 백오십, 이백, 삼백 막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현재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상승 추세, 정배열 추세에서 단기 추세가 상방함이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네 시간 봉 관점에서의 단타 관점 자리를 우리 형들에게 설명드리는 거고요. 만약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현 구간에서의 반전형 캔들 패턴 혹은 이탈을 하고 백이십 이동평균선을 무난하게 이탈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어 준다면은 그 구간은 조정의 시작점일 수 있으니 꼭 손절가를 설정을 하셔서 대비를 하시고, 반등이 나와줄 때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등장하는지 체크를 하셔가지고 진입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신 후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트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관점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관점이 달라지면 어디서 알려준다 형들? 스레드나 텔방에서 알려준다. 실시간 관점 바뀌는 거 확인하려면 스레드, 텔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저의 관점 체크를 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 시청해주신 형들, 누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